대회 첫 경기 세 골 넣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꼭 이겨가지고 우승하고 싶습니다.
일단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대회 오기 전에 많이 준비했는데 또 좋은 결과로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다음 경기도 그리고 예선전 이제 끝나고 본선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남은 경기도 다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팀들이 전반전부터 끝까지 싸워줘가지고 덕분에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었고 다음 경기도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대회를 좀 많이 준비했는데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와야 출발이 좋아야지 그 다음 경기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첫 경기 어려운데 힘든 경기였지만 그래도 승리할 수 있어서 팀 분위기도 올라갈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.
첫 경기인데 이겨서 기분 좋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경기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
일단 경기 들어가기 전에 마음가짐을 좀 해놓고 20분 정도 뛴 것 같은데 그 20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팀들을 희생한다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한 것 같습니다.
첫 경기였는데 애들끼리 잘 뭉쳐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 잘 준비하겠습니다.
팀들이 많이 도와준 덕분에 또 운 좋게 두 골을 넣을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. 이렇게 화이팅!